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올해 제주산 월동 채소 값이 불안합니다. 출하가 한창인 당근 값이 떨어지면서 농민들의 시름이 커지고 있는데요. 해마다 수급 불안과 가격 폭락이 되풀이되는데도 근본 대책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당근 수확이 한창이지만 농민들의 표정은 밝지가 않습니다. 지난 주말 20kg짜리 당근 한 상자의 도매시장 경락가는 14,000원대. 최근 5년 동안의 평균가 19,000원대보다 25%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당근값은 지난해 11월 28,000원을 넘었으나 두 달도 안 돼 반토막이 났습니다.
예, 지금 공판장 경락 단가가 겨우 생산비를 건지는 수준입니다. 특히 임대농 같은 경우는 그 임대료로 건지지 못하고 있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당근 가격이 떨어지는 핵심 원인은 생산량 급증 때문. 지난해보다 2.5배 늘어난 5만 3천 톤이 생산될 것으로 예상돼 가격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대체작물이 마땅치 않다 보니 당근 같은 월동작물 재배로 쏠리는 것도 가격 폭락의 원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중국산 세척 당근의 공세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국내에서 연간 소비되는 당근은 18만 톤. 값싼 중국산 세척 당근이 10만 톤을 차지하고 국내산이 8만 톤으로 경쟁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구좌농협은 당근값이 떨어지자 당근을 세척해 20kg 한 상자에 8,000원씩 하루 30톤을 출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0,000원 하는 중국산보다 싸게 공급하다 보니 출하할수록 손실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산이 세척 당근이 월등히 소비자 측면에서는 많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들 국내산 흑당근은 세척을 했을 때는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소비자가 원하는 그런 단가에 살 수 없는 그런 불리한 점이 많습니다.
3월까지 출하되는 제주산 당근의 수급 조절을 위한 저온 저장고도 아직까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해마다 월동 채소값이 널뛰기 하고 있지만 농정당국의 근본적인 대책이 없다 보니 농민들의 시름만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오늘부터 닷새 동안 중국에서 열리는 한중 FTA 9차 협상에서 감귤 등 농수축산물의 개방 문제가 본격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중 양국은 이번 협상에서 20년 이상 개방을 유보하는 초민감 품목 리스트를 교환할 예정인데 한국 측은 FTA로 큰 피해가 우려되는 농수축산물을 포함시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민주당 김우남 의원은 감귤 등 제주의 주요 품목을 개방에서 제외하라고 정부에 요구했고 우근민 제주도지사는 오늘 협상 장소인 중국 시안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고사 판정을 받은 괴산의 왕소나무를 어떻게 처리할지 문화재청과 괴산군이 고심 중에 있는데요. 쓰러진 그대로 보존하자는 의견이 많긴 한데 영구 보존까지는 힘들 것 같다고 합니다. 충주문화방송 한승원 기자입니다.
지난 2012년 태풍 볼라벤에 쓰러진 뒤 1년 3개월 만에 최종 고사 판정을 받은 괴산 왕소나무. 한겨울에도 푸르름을 자랑하는 주변 소나무와 달리 이젠 말라 죽은 앙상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쓰러진 직후 나무가 마르지 않도록 쳐놓았던 가림막과 철 구조물은 모두 철거됐고 영양을 공급하던 나무 주사도 사라졌습니다.
네, 너무 많이 아파요. 그냥 보존하는 마음에 그냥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도 이렇게 뭐 추성공양 같은 거 아니면 이렇게 제를 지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의식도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백 년 동안 마을의 상징이었던 왕소나무는 주민들의 이런 바람에 따라 앞으로도 그 자리를 지킵니다. 고사된 왕소나무는 이렇게 쓰러진 채 보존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습니다. 나무의 밑동 부분이 비어있고 일부는 부패돼 나무를 세울 경우 훼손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구 보존은 어렵습니다. 방부 처리 방안이 거론되곤 있지만 지금까지 죽은 나무를 방부 처리해 보존한 사례도 없을 뿐 아니라 자연의 이치에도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나무가 자연적으로 자연으로 회귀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인데 아직은 방부 처리하는 것은 깊이 생각한 바는 없습니다.
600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역경을 이겨낸 왕소나무. 이제는 자연으로 돌아갈 날만 기약하게 됐습니다. MBC 뉴스 한승원입니다.
제주도가 최근 도의회에서 보류됐던 투자진흥지구 조례 개정안을 다음 달 임시회에서 다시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또 특별법의 투자진흥지구 관련 조항도 이달부터 중앙부처와 협의해 올해 안에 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지난달 투자진흥지구의 일부를 매각할 경우 해당 면적을 지구에서 제외시키는 조례 개정안을 제출했지만 도의회는 지구 전체를 제외시켜야 한다며 심사를 보류했습니다. 제주도는 올해 관광객 유치 목표를 지난해보다 6% 늘어난 1,150만 명으로 정했습니다. 이 가운데 내국인 관광객은 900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5.6% 늘어나고 외국인 관광객은 250만 명으로 7.2% 늘어난 규모입니다. 제주도는 내국인의 경우 대체 휴일제와 전국체전 등 긍정적 요인에 따라 최근 3년간 증가율을 적용했지만 지난해 39%나 늘어났던 외국인은 중국 여행법 시행과 일본 엔화 약세 등 부정적 요인을 감안해 보수적으로 목표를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도심권 활성화를 위해 옛 제주대학교 병원 주변을 문화예술 거점으로 조성하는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교통체증 해소와 빈 건물 활용 방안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보도에 김찬년 기자입니다.
제주대병원이 옮겨간 후 침체됐던 주변 모습이 4년 만에 하나둘씩 바뀌고 있습니다. 보도블록이 모두 새로 깔렸고 휴게 공간과 야외 전시장도 마련됐습니다. 제주시가 도심 활성화를 위해 33억 원을 들여 이 일대를 문화예술 거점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시설 인프라는 거의 마무리를 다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문화예술인들이 여기서 창작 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하겠습니다.
오랜 경기 침체를 겪은 주변 상가들은 걱정 속에서도 기대감을 드러냅니다.
많이 노력들 하고 있으니까 점점 사람도 좀 늘어나고 많이 알려지고 이러는 것 같아요.
3년 넘게 비어있던 병동에는 지난해 6월 제주대학교 창업보육센터가 들어섰습니다. 옛 병원의 나머지 구역인 이 건물에는 2017년이면 국립스마트그리드 시험센터가 들어섭니다. 건물은 모두 활용되겠지만 두 시설 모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이 아니어서 실제 도심 활성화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비어있는 주변 상가 활용과 극심한 교통체증 해소 방안은 시급히 마련돼야 할 과제입니다.
단순히 사람만 많이 온다거나 시설만 들어온 게 아니라 이 도시가 어떤 방식으로 미래에 어떤 식으로 발전 전략을 구상할 것인가, 요거를 지금 해야 되죠.
수백억 원이 들어가는 이번 사업이 본래 취지인 원도심 살리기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밀가루와 과자, 휴지 등 생활 필수품 31개 품목의 물가가 이달부터 공개됩니다. 제주도 소비자단체협의회에 따르면 기획재정부는 소비자단체 물가감시센터를 통해 이달 중 31개 생필품의 가격 정보와 원가 분석, 지역별 가격 정보 등을 담은 소비자 물가 정보 서비스 홈페이지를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가격 비교는 물론 원가 분석 내용까지 공시돼 물가 감시 기능이 강화되고 체감 물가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5시쯤 안덕면 상창리 도로름 부근에서 관광객 45살 허모 여인 등 2명이 길을 잃은 지 1시간 만에 경찰에 구조됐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눈이 쌓인 한라산 둘레길을 걷다 날이 어두워지면서 방향감을 잃어 길을 잃은 것으로 보고 신고가 접수되자 경찰 20여 명 등을 급파해 구조에 나섰습니다.
어제 오후 6시쯤 제주시 부민 장례식장 부근 연북로에서 58살 강모 씨가 몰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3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소방당국은 엔진이 많이 훼손된 점으로 미루어 전기합선에 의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불법 조업을 하다 적발된 중국 어선이 크게 늘었습니다. 제주지방해양경찰청에 따르면 지난해 적발된 중국 어선 수는 56척으로 재작년 34척보다 64% 증가했습니다. 해경은 지난해부터 관할 구역을 벗어나 중국 어선 밀집 지역인 서해로 단속 구역을 넓히면서 적발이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오늘 아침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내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고요. 내일도 포근한 가운데 밤 늦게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출근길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북부 지역은 기온이 2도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낮부터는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어제 같은 시각보다 기온이 2도가량 내려가 있고요. 낮 기온은 어제보다 4도가량 더 오르겠습니다. 네, 현재 남부 지역의 기온 4도로 쌀쌀하지만 낮에는 기온이 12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2도가량 높은 기온을 유지하겠습니다. 네, 한라산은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져 있고요. 정상 부근에는 쌓인 눈이 얼어 미끄러운 곳이 많아 산행하실 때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섬 지역의 현재 기온 3도 내외, 낮 기온은 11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해상에는 물결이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네, 현재 대부분 공항 화창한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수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고요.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제주 지역 문화재에 대한 특별종합점검이 이루어집니다. 제주도는 최근 문화재 부실 관리 논란에 따라 다음 달까지 국가와 도 지정 문화재 306건의 보존과 관리 실태를 종합적으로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분야별 전문가로 점검단을 구성하고 점검 결과를 바탕으로 중점 관리 대상 문화재를 선정하는 등 후속 조치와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귀포시 건축허가 면적이 크게 늘었습니다. 서귀포시에 따르면 지난해 건축허가 면적은 93만 제곱미터로 1년 전보다 30% 증가했습니다. 용도별로는 영어 교육도시와 혁신도시 건설에 따른 학교와 연수원 신축 등으로 사회용 건축물이 200% 가까이 급증했고 관광객 증가에 따른 숙박시설도 60% 늘었습니다.
다음은 문화예술계 소식과 생활정보를 정유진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제주시 연갤러리에서는 2014년 말의 해를 맞아 말을 주제로 한 그림과 조각 등 100여 점을 선보이는 특별기획전을 21일까지 마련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는 10일 오후 4시와 7시 두 차례 걸쳐 8090 희망의 신년 콘서트를 마련합니다. 이번 공연에는 가수 전영록과 김범용, 신계행 등이 출연해 추억과 낭만이 깃든 다양한 곡을 선사합니다. 도예작가 김수현, 오주원 씨가 함께 마련하는 부부도예전이 10일까지 제주도 문예회관 제2전시실에서 열립니다. 제주시 현인갤러리에서는 신구간을 맞아 내일부터 다음 달 11일까지 한 집 한 그림 걸기 전시회를 마련하고 전시 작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주 도립미술관에서는 2월까지 교과서 속 현대미술을 말하다 전시회와 2012, 2013 신소장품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탐라미술인협회는 창립 20주년 기념전시회 제주미술 맑은 바람전을 7일까지 제주현대미술관에서 마련합니다. 서귀포 문화원이 기획하고 전은자 제주도 탐라문화연구소 특별연구원이 집필한 책 제주표척과 제주인의 표류가 발간됐습니다. 제주시 도남동에 있는 제주회계컨설팅에서는 경력회계사무원 2명을 채용합니다. 급여는 연봉 2,200만 원 이상으로 자세한 사항은 758국에 2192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생활문화정보 정유진입니다.
올해부터 매월 마지막 수요일이 문화가 있는 날로 지정돼 전국 주요 문화시설의 무료 관람과 할인 관람, 야간 개방, 그리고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이에 따라 제주 지역에서도 국립제주박물관과 제주도립미술관, 민속자연사박물관과 도서관 등의 관람료가 할인되고 야간 개장도 단계적으로 이뤄집니다. 제주시는 올해 노인복지사업에 지난해보다 290억 원 증가한 768억 원을 투입합니다. 사업별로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54억 원과 경로당 신축 등 시설 지원에 23억 원을 투자하고 80세 이상 노인에게 지급하는 장수수당을 비롯한 저소득 노인 생활안정자금에 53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제주시 지역 65세 이상 노인은 전체 인구의 12%인 5만 2천여 명입니다.
민원 상담과 관광 정보를 제공하는 제주안내 120 콜센터 상담 건수가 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지난해 120 콜센터 상담 건수는 26만여 건으로 재작년보다 4%인 만여 건이 늘었습니다. 특히 전체 상담 건수 중 단순 전화 증괴는 10%에 그쳤고 민원 상담이 81%를 차지해 콜센터가 정착 단계에 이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대학교가 예비 취업자를 위한 포스트 칼리지 과정을 운영합니다. 올겨울부터 시작되는 이 과정은 예비 취업 대상자인 대학생들이 직장 생활과 스트레스 관리, 인맥 관리와 위기 관리 등 모두 30개 주제로 이뤄졌습니다. 이 과정은 제주대학교 이러닝 홈페이지를 통해 수강할 수 있습니다.